장기 이식 환자가 코로나십구 예방 접종 시 코로나 감염 후 중증 진행을 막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성균관의대 삼성서울병원 감염내과 허경민, 연세의대 세브란스병원 소아청소년과 강지만, 가천의대 길병원 예방의학교실 정재훈 교수 공동연구팀은 이 같은 내용으로 감염병 분야 국제 권위지인 감염병 저널 최근호에 발표했다. 코로나 오미크론 변이주가 유행하면서 전체적으로 중증도가 감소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고형 장기 이식을 받은 사람의 중증 위험도는 여전히 높다. 코로나 오미크론 변이주가 유행하면서 전체적으로 중증도가 감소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고형 장기 이식을 받은 사람의 중증 위험도는 여전히 높다. 고형 장기 이식이란 간, 콩팥, 폐, 심장 등 고형 장기의 기능이 저하된 환자에게 다른 사람의 장기를 이식하는 치료를 말한다. 다른 사람의 장기를 이식받으면 거부 반응을 막기 위해 면역 억제제를 복용하는데, 이로 인해 여러 감염에 취약해진다. 코로나 유행 초기부터 장기 이식을 받은 사람은 코로나 감염과 중증 진행 위험이 높을 것으로 예상해 왔으나, 장기 이식 수혜자들이 다른 만성 질환을 갖고 있는 경우가 흔해서 이식이 미치는 영향을 정확하게 측정하는 데에 어려움이 있었다. 연구팀은 우리나라 국민건강보험공단 청구 자료와 질병관리청 코로나 확진자, 예방접종자 자료를 통합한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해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코로나로 확진된 육천칠백팔십삼 명의 고형장기 이식 수혜자를 비슷한 특성을 가진 이만 육천오백팔십이 명의 미이식인과 비교했다. 연구에 따르면 대부분의 사람이 오미크론 변이주 유행 기간에 감염되어 미이식인 가운데 영 점 육육 퍼센트만이 중증으로 진행했으나 장기 이식을 받은 사람은 삼 점 팔삼 퍼센트가 중증 코로나십구로 진행했다. 특히 폐와 심장 이식 수혜자의 중증화율이 높았고 여러 변수를 보정한 결과 이식 수혜자의 중증화 위험은 미이식인에 비해 삼 점 이 배에서 십팔 점 십사 배까지 높게 나타났다. 하지만 코로나 예방접종을 이 회 이상 받은 사람의 중증화 위험은 미접종자에 비해 사십칠 퍼센트가량 낮았고 삼 회 이상 접종 시 중증 예방 효과는 육십사 퍼센트 나타났다. 예방접종의 효과는 사십 세 이상에서 고르게 나타났으며 오미크론 변이주 유행 시기에도 꾸준한 효과를 보였다. 허경민 교수는 코로나 중증도가 낮아지면서 우리와 함께하는 감염병이 되었지만 장기 이식을 받은 사람에게는 여전히 위험할 수 있는 병이라며 장기 이식을 받은 분들을 비롯해 면역 저하자들은 권고에 따라 예방접종을 챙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당부했다.